안녕하세요. 동일교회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저희는 지난 시간에 이 땅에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중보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태어나셨죠. 하지만 그분은 성령으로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와 달리 죄가 없으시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을 배웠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중보자로서 그 임무를 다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셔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를 감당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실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어느 누구도 할 수 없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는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라 그러면 그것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무슨 일을 했는지 그 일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하게 되는 그 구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 우리를 대신하여 돌아가셨다라고 하게 되는 그 의미를 배워보도록 하죠. 오늘의 본문은요, 마가복음 15장 37절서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지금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거죠. 바로 큰 소리를 지르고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난 직후 두 가지 일이 벌어지는데요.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서 둘이 됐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바로 백부장, 이방인 백부장이 숨지심을 보더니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예수님의 죽음을 보더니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고백하는 바로 그 일이 벌어졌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됐는지 그 이야기의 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지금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끔 예수님을 판 사람이, 범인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 기억나시나요? 예, 이 그림 속에 바로 그 범인이 있는데요. 그 범인은 바로 예수님하고 가장 가까이 있던 바로 가룟 유다인데요. 누굴까요? 가룟 유다가? 찾아볼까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더불어서 최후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장면이에요. 지금 예수님 가까이에 예수님 품 안에 있는 요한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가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조금 앉은 모습이 뭔가 불편해 보입니다. 한쪽 다리를 밖으로 빼고 한쪽 다리를 밖으로 빼고 한쪽은 안쪽으로 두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한쪽 손에는 또한 돈주머니를 쥐고 있어요. 바로 이 가룟 유다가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았던 사람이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끔 하게 되는 일을 같이 동참하게 되고 공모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본디오 빌라도 밑에서 재판을 받으시게 됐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재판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를 하나도 찾지 못했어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스스로 왕이라고 자칭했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그랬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거든요. 네가 한 말이 맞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그거 외에는 특별하게 예수님께서 뭔가 벌을 내리고 형벌을 가할 그러한 죄목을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빌라도가 생각했던 것은 바로 유대인들에게는 하나의 풍습이 있었는데 명절에 죄수들 가운데 한 사람을 살려주는 거였죠. 여러분들 기억나나요? 예. 빌라도는 그렇다. 유대인들에게 물어보자. 내가 직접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 스스로 판결을 내리도록 만들자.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이 두 죄수 중간에 누구를 살려주기를 원하느냐? 유대인들은 누구를 살려주라고 했나요? 예, 바나바였죠. 맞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군인들에 의해서 핍박을 받았다는 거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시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바로 이 고통의 말씀을 하시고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왜 예수님은 이렇게 큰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으셔야만 했을까요? 왜 예수님은 왜 십자가의 처형을 받으셔야만 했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바로 근데 바로 이러한 죽음 앞에서 이 백부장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라고 말이에요. 왜 예수님은 그러면 십자가의 고통을 견뎌내셔야만 했을까요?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영원한 정죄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영원한 죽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죠. 그렇게 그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받으셔야 됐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마지막 그 순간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받은 그 순간까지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몸소 몸과 영혼을 가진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받으셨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정말 우리가 느끼는 고통, 그 고통을 그대로 다 느끼셨고 그리고 그 고통을 견뎌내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의와 영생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유일한 구속의 제사이죠. 다른 어떠한 누구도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의 죄를 몸소 몸과 영혼을 가진 인간으로서 다 견뎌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는 십자가의 그 고난을 바로 유일한 구속제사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예수님은 다른 죽음도 있는데 그리고 다른 고통스러운 죽음도 있었을 텐데 왜 꼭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셔야만 했나요? 글쎄요, 왜 십자가의 길을 꼭 걸어가야만 했었을까요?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40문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은 죄, 그것은 다른 인간 앞에서 지은 죄와는 다릅니다. 우리가 지은 죄, 지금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영원한 죽음의 길로 들어서게 된 그 죄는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누군가도 그 죄의 벌을 대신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만 했죠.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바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를, 죄값을 지불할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그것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그 길을 걸어가셔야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백부장이 고백하는 고백 기억나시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예, 마가복음 15장 38절에서 나왔던 거였죠. 이에 예수께서 숨을 거둔 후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게 되는 성전은 지금 이 그림처럼요, 지성소하고 성소가 나뉘어져 있었어요. 지성소는 바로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었죠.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는 그 휘장으로 통해서 그것을 나누어 놓았어요. 그런데 바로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하고 갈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성소하고 성소의 구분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됐는데 이 휘장이 갈라져서 찢어졌으니까, 갈라졌으니까 그 경계가 사라졌으니까 바로 지성소에도 성소에 들어가 있던 사람들도 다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야, 그러면 이 놀라운 이 휘장이 갈라지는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줄까요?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글쎄요, 어떤 유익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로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은혜에 따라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로 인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됐죠. 그 보혈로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해방되었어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죠. 바로 이 휘장이 찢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더 이상 옛 자아에 따라서 살아가지 않게 되었어요. 옛 자아는 육신적인 분 욕망에 따라서 살았었는데요. 지금서부터는 그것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부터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고난과 그 피혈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그리스도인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의 몸과 마음은 정말 자유로운 인간으로, 자유로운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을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바로 성소의 휘장이 잘라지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됐고, 그리고 그 지성소까지 나아갈 수 있는 감사의 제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감사의 제물로 지성소까지 나아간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맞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그 권한을 얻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제서부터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예배의 자리에 우리가 나왔다는 거죠. 그 감격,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역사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까지 그 구원의 고난을 견뎌내셨고요. 그리고 그것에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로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들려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감격, 그 감격을 잊지 않는 동일교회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